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경기 안산시 상록구 사동 숙박시설 모텔 경매물건으로 수원지방법원 안산지원 사건번호 이천이십일 타경 사삼칠구 번입니다. 감정가는 십칠억 칠천백구십일만 원이며 토지면적 백삼십사 평형에 건물면적은 이백이십이 평형입니다. 일 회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칠십 퍼센트 가격인 이 차 최저가는 십이억 사천삼십사만 원이며 입찰보증금은 일억 이천사백사만 원에 이 차 입찰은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일에 진행 예정입니다. 참고로 이 차 유찰 시 삼 차 최저가는 팔억 육천팔백이십사만 원이며 삼 차 입찰은 이천이십삼 년 사월 육일에 진행 예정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경기 안산시 상록구 사동 숙박시설 경매물건은 사 호선 상록수역 팔백십 미터로 상록구청 동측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안산 모텔 경매로 진행 중인 안산시 상록구 사동 숙박시설 매물은 토지면적 백삼십사 점 삼 평형에 건물 면적은 이백이십일 점 칠 평형입니다. 감정가는 지난 이천이십일 년 구월 기준으로 십칠억 칠천백구십일만 원이며 일 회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칠십 퍼센트 가격인 십이억 사천삼십사만 원을 최저가로 오늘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일에 이 차 입찰이 진행 예정입니다. 보증금은 최저가의 십 퍼센트인 일억 이천사백사만 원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토지 이용계획 확인호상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의 대지로 개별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백칠십구만 원입니다. 행위 제한상으로는 기본건폐율 육십 퍼센트에 용적률 이백오십 퍼센트 이하로 체크되고 있으나 지자체 조례 등을 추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건축물 대장상 천구백팔십육 년 오월에 사용승인된 철근 콘크리트 구조 지하 일 층 지상 사 층 규모의 근린생활시설입니다. 공무상 위반 건축물 등재 및 이행강제금의 부과내역은 확인되지 않은 정상적인 건물인 듯합니다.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 등기부등본상 말소기준 권리는 이천십팔 년 일월 이십오일에 설정된 농협은행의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십일억 사천만 원입니다. 채권자가 임의경매를 신청한 사건으로 등기부 채권 총액은 십사억 이천오백만 원이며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상 제시의 건물을 포함한 토지건물 일괄 매각 사건입니다. 현황상 대항력 없는 점유자 일 명이 체크되고 있으며 보증금은 오억 원에 월세는 삼십육만 원입니다. 이는 명도시 인도명령 대상자이며 협상과 법적 조치를 동시에 진행하여 협의한다면 원만하게 마무리될 수 있다는 의견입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안산시 상록구 숙박시설에 입찰하기 위해서는 투자 목적과 낙찰자금 납부 계획을 포함한 운영 플랜이 중요할 듯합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안산시 상록구 인근 상업 업무시설의 매매 내역이 다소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경매물건의 가치를 추론해 볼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안산시 상록구 인근 상가 건물 등의 매물호가가 여러 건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 후 시세 및 수급 현황, 그리고 안산 부동산 시장 분위기와 수익형 부동산 운영을 위한 예상 임대료까지 잘 살펴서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의 매각세를 살펴보면 최근 육 개월 동안 경기 안산시 상록구 숙박시설을 낙찰 내역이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검색 범위를 좀 더 확대하여 경매시장 분위기를 추가 체크해 볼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경기 안산시 상록구 인근 상업용 부동산 경매와 경매 예정 물건 현황입니다. 근본 소개자료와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은 의뢰하시면 임장활동 후 권리분석, 물건분석, 시세분통, 시세분석을 통해 입찰 준비 보고서를 안내드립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말씀드렸습니다. 투자에 대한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근본 경매 사건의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화면 아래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여 세부 자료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경매 진행사항 및 낙찰 결과와 유찰, 변경 내용 등은 댓글을 통해 계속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경기 안산시 상록구 사동 숙박시설 모텔 경매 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이 면책 조건으로 안내드렸습니다. 투자에, 투자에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